안녕하세요. 어서와경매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어, 제 지인들한테도 제가 차를 부탁을 좀 많이 받는 편인데 어, 지인들이 가장 많이 묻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어, 경매로는 어떤 차를 사면 좀 가장 큰 혜택이 뭐 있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때마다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딱딱딱 집어주는 차들이 있긴 한데 어, 지금 오늘의 내용은 어, 경매 시장에서 어, 이월에 사면 좀 가성비가 좋은 차량들을 어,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준비했는데 한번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어, 엘에프 소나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연료가 엘피지 모델, 가솔린, 디젤 이렇게 있는데 엘피지 모델이 가장 큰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의 인기를 어, 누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연비, 가격, 가성비. 엘에프 소나타가 출고가가 그렇다고 중형차니까 소나타 처음 나왔을 때는 가격이 싸지 않았는데 지금은 엘피지 차량 기준으로 어, 대략 십만 킬로, 팔만에서 십만 킬로 정도 했을 때 뭐 컬러 등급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좌우하겠지만 천만 원에서 한 천이백만 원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네, 물론 엘에프 소나타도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어요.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어, 가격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 않나. 그리고 실제로 거래도 제일 많고 문의도 많은 차량입니다. 일, 일단 디자인이나 연비, 가성비 따지면 충분히 고려해 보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올뉴 소렌토예요. 올뉴 소렌토가 십구 년도에는 굉장히 경쟁도 심하고 일단 나온 지도 얼마 안 돼서 키로수 낮은 차량들은 거의 이천 후반 정도에도 되게 잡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 연말 되고 가격이 꺾이고 꺾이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 나온 더 뉴 소렌토가 어, 거의 이천 후반 정도로 가고, 기존에 어, 상반기에 이천 후반 정도 했던 올뉴 소렌토들이 거의 이천 초반 정도대로 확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좋은 타이밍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경쟁도 흰색의 썬루프 있거나 이렇게 높은 등급, 풀옵션 등급들은 조금 있긴 하지만 나머지 등급들은 비교적 경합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 저는 올뉴 소렌토를 추천드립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산타페, 뭐 더 프라임도 있지만 두 차량 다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하지만 올뉴 소렌토가 좀 더 남자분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점은 한번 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힌트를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 고급스럽다고 생각하시는 차예요. 한 번쯤은 남자분들이면 시선을 빼앗길 만한 그런 디자인, 그러니까 외관, 근데 바로, 어, 올뉴 케이 세븐이라는 차량입니다. 역시 연료가 엘피지, 가솔린, 디젤 모델 있지만 가솔린 모델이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엘피지 모델은 상대적으로 이제 옵션이 많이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삼 점 삼 노블레스부터 네, 이 점 사 프레스티지가 거래가 제일 많은데, 좀 세부 팁을 드리면 스마트 센스, 네, 차선 이탈, 후측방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십니다. 일단 졸음운전 방지해야 되고 반자율주행, 이거 타보신 분들만 알거든요. 이, 이거 감도 사실 저 같은 영업맨들은 운전하면서 핸드폰 보다가 사고 날 뻔한 적이 한두 번 아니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생명과 연관되는 부분을 해소해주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네, 한번 알아보세요. 에이에스씨씨라고 하고 스마트 센스라는 드라이빙 어시스트 기능입니다. 네, 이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향후 앞으로 필수 옵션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케이 세븐의 가솔린 모델에 이 점 사 프레스티지에 이 옵션이 들어간 차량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죠. 사실 썬루프 많이 선호하시는데 썬루프는 사실은, 어, 제가 비흡연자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조금 사치 같은 옵션이긴 해요. 오히려 이런 스마트 센스 안전 옵션들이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네, 판매하실 때도 역시나 이 잔존 가치에 영향이 있을 거고요. 네, 두 번째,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제가 일월 달에 이천이십 년 넘어와서 일월 달에 가장 많이 판 차가 그랜저 아이지예요. 가격이 정말 확 확 확 확 떨어졌어요. 어, 왜 이렇게 가격이 내려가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랜저 이제 신형이 나왔더라고요. 더 뉴 그랜저 나오고 나서 더 뉴 그랜저가 지금 신차 출고가 사만 대가 밀려 있대요. 거의 폭발적인 반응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도 좀 탐나긴 한데 그랜저 아이지 자체도 너무 나왔을 때 거의 센세이션 했거든요. 후면 그런 후미등하며 정말 디자인 면으로 실내 옵션들, 네, 굉장히, 어, 약간 스포티하면서 그랜저는 약간 좀, 어, 사-, 예전 사장님들이 타던 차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그걸 좀 깨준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랜저 아이지 요즘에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져서 제가, 어, 항상 고객님들이 경매 상한가를 잡을 때 제가 이 정도 시세에 대비해서 한, 한 대형차 같은 경우는 한 이백 정도 낮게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그 상한가보다 더 싸게 된 경우가 태반이에요. 아이지는 요즘에 그만큼 신모델이 출시가 돼서, 원래 경매 쪽, 저희 도매시장 쪽은 신모델이 나온다고 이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거든요. 근데 요즘엔 좀 영향을 받더라고요 또. 그래서 아이지가 정말 만일에 아이지를 고민하신 분들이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굉장히 타이밍입니다. 뭐 하이브리드 모델도 역시나 인기가 많아요. 네, 뭐 당연히 이전비도 작년처럼 백사십만 원 면제는 아니지만 한 구십만 원 정도 세금 혜택이 있고, 뭐 연비 그리고 정숙성, 네, 뭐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고민 충분히 해보실 만합니다. 어, 디젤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어, 제가 추천드리기 좀 뭐해요. 연락 오시는 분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거의 없더라고요. 네. 연료, 추천 연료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뭐 진짜 고속주행 많으시면 이제 엘피지 정도. 하지만 엘피지는 옵션이 좀 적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일 위입니다. 경매 일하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게 경매장에서 맨날 이 차의 낙찰가를 보는 거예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야 진짜 외부에서 대외적으로는 진짜 만약에 저 정도 매출 나오면 이 차 정도는 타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얘기하시는데, 사실 현실은 네, <laughs> 현실은 산타페더라고요. 네, 그만큼 이 차가 예전에는 정말 뭐 회장님들 차, 막 사장님들 차, 어, 성공한 남자의 그냥 차라는 이미지가 딱 나왔는데, 요즘에는 이게 참 그랜저 값이나 이, 이 차 값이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가격이 많이 좋아졌어요. 자, 공개합니다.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네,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팔십 이큐 구백까지. 뭐 디에이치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너무 말, 너무 어이가 없을 정도로 요즘 많이 가격이 낮아졌고요. 어느 정도 낮아졌냐면 신차 출고가 아마 오천 중후반, 뭐 풀옵션이 한 육천 정도 갔나 그 정도 됐는데, 반 빠지고 지금은 반보다 더 빠져서 낮은 사양들 모던 같은 경우는 이천만 원 미만으로도 키로수 조금 있으면 구매하실 수 있고, 프리미엄 가장 중간 옵션도 적당히 들어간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이천 중반이면 충분히 구매하실 만하고요. 조금 주행 옵션 들어가고 조금 옵션 들어가도 이천 후반 정도면 뭐 좋은 차 충분히 구하시고, 파이니스트 최고 옵션 등급도 삼천에서 삼천이백 정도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팔십 어떤 분은 디에이치랑 지팔십의 차이가 연식 차이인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전혀 다른 차로 생각하셨는데 사실 외관적으로 디자인 차이가 느끼시기 좀 힘드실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앞에 제네시스 마크 그 이렇게 엠블럼이라든지 느낌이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어, 일단은 옵션이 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죠. 네, 낮은 등급 럭셔리 모델부터 프리미엄 럭셔리, 이제 파이니스트, 뭐 프레스티지 중간에 있고 이렇게 됐는데, 가장 거래가 많은 거는 이제 프레스티지였습니다. 지팔십 같은 가격은 이제 지금 어, 거의 삼천 밑으로도 붕괴가 됐어요. 상반기만 해도 삼, 제일 낮은 등급이 삼천칠백, 삼천팔백 정도? 좀 높은 등급들은 사천 초중반 정도 잡았는데 지금은 거기서 한 천만 원 정도는 더 빠진 것 같아요. 지금 럭셔리급은 이천만 원 중후반 정도 잡히고 있고, 프리미엄 럭셔리 정도가 삼천 뭐 중후반? 아, 진짜 엄청난 강가입니다. 이 차 보면서 와, 정말 사고 싶다. 이 정도 가격이면 나도 살만한데, 아, 정말 새 차 사신 분들은 얼마나 속상하실까 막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심지어 이제 제 친구가 이제 이거 새 차를 샀는데 제가 이 일 하는 거 알잖아요. 해서 이제 밴드에서 매, 이제 리스트를 지팔십 리스트를 모니터할 때마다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아, 내가 괜히 새 차 사가지고 <laughs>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이큐 구백, 네, 더 그냥 말씀 안 드릴게요. 이큐 구백은 네, 지팔십 디에이치가 이 정도인데 네, 이큐 구백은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나라 대표 차량이 어떻게 보면 이런 수모도, 이런 가격적인 수모를 당해도 되나 할 정도로 뭐 사시는 분들이야 굉장히 thank you잖아요. 이 정도면. 일월 달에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부터 이제 제가 조금 조짐이 있었어요. 원래 연말은 제가 항상 광고하듯이 이제 딜러분들도 매입 시-, 시기가 아니고 전반적인 연식이 바뀌는 시점이라 경합도 적고 해서 가격이 좋은 건 당연히 맞는데, 작년 일, 이월이랑 올해는 좀 달라요. 지금 우한폐렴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경기적으로도 좀 안 좋고 하-, 하다 보니까 확실히 대형차들이나 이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상 이런 차량들이 좀 상대적으로 싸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참고하시고 오늘 베스트 파이브 재밌게 보셨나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차량이 아닌가 싶어요. 그만큼 너무나도, 어, 정말 가격이 좀 후덜덜합니다 지금. 네, 남자분들 심장이 막 바운스 바운스 하실 거예요. 저도 경매장에서 매일 보면서 아, 정말 타고 싶다 할 정도로 정말 좋은 차들입니다. 네, 만일에 내가 여력이 된다고 하면 뭐 신차는 아니지만 중고차로도, 어, 경매로 구해서 이제 좋은 차량 이제 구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